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할 게임은 테이밍마스터 소환사 키우기 게임입니다. 1주년 기념 업데이트를 했다고 해서 한번 해볼 것 같고요. 저는 참고로 이 게임의 <laughs> 이름이 조금 이끌려서 다운을 받아봤습니다. 예, 별다른 오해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저한테 뭐 다른 사심이 있는 게 아니고요. 아시겠죠? 아, 그리고 다운로드 링크를 제가 연결을 안 해둔 것 같아서 여러분, 여기 저 보이십니까 저거? 쿠폰 코드에 보이십니까 저 양아지 박힌 거? 어? 나야. 자, 1주년 이벤트 7종 안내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네요. 11월 8일 수요일이면 얼마 전이죠? 별도 안내시까지 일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특별 판매 상자는 뭐지? 100만 영혼석 뭐 크리스탈 같은 거를 판매가로 해주셨네요. 요게 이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 뭐가 엄청 많은데요? 환생석, 고화석, 뭔가 티켓 같은 것도 많고 1주년 기념 케이크도 있네요. 그리고 뭐 로얄 패키지, 아 출석판 이벤트도 있네. 이거는 이제 개꿀 이벤트 아니야. 그냥 게임에 접속만 해도 얻을 수 있는 그런 느낌. 이제 스테이지 드랍 해가지고 이벤트 기간 스테이지에서 몬스터 처치하면 확률적으로 주는 이제 1주년 상자 이벤트인 것 같네요. 이것도. 아, 그리고 오프라인 모드에서 획득이 가능하대. 이 게임이 조금 특이했던 게 뭐냐면은 오프라인 도중에도 이제 자동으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디를 입력하세요. 12글자 이하? 여러분 추천받을게요. 퍼리퍼리 최고? 최고긴 한데 여기서까지 그렇게 해야 될까? 소환수 최고 되나? <laughs> 아, 되네? 아, 도감이 아예 있네. 아, 뭐야, 애들 귀여워! <laughs> 난 요 친구랑 요 친구 좀 마음에 드네. 되게 귀엽다. 또 다른 애들 뭐 있을까? 아, 얘네 봐! <laughs> 얘네 너무 멍청멍청해 보여. 좀 좋은 친구들 한번 봐보자. 아니, 근데 얘네는 인간 아니야? 얘네도 잡아도 되는 건가요? 합법적인 건가? 정실 고르는 거냐고? 아니, 여기서 정실 고르면 너무나 이상한 사람 되잖아요, 선생님들. 뭔 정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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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정실 될만하지, 근데. 이런 누나 바로 좀 사육 마려울지도? 이거는 뭐죠? 포획 피버. 요리 사용 시 지속시간 동안 포획 확률이 최대치로 적용됩니다. 행운의 포획 사탕을 사용하면은 지속시간이 10초 정도 가는 거야? 사용하면 어떻게 돼? 아, 이거 지금 제가 다 잡는 거예요? 엄청 많은데? 아, 여기 있다. <laughs> 붉은 들깨. 누굴 키워볼까? 얘가 좀 댕댕이같이 생겼고 얘도 괜찮은데? 어떤 애 키우지?
여우 키워보자, 여우. 엄마야, 엄마라고 해봐. 너 납치된 거야. 이제 풀만 먹고 살아야 돼, 알았지? 이름이 루비니? 아유, 이름이 루비 이쁘네. 자, 풀 먹어, 풀. 풀 먹어. 상위 등급도 진화시켜. 오! 아, 얘가 커버렸잖아! 아, 뭐야, 나 어린 친구가 더 좋아! 돌아와줘! 나 뭐 있는지 좀 보자. 아, 이게 아까 그거구나. 1주년 특별상자 같은 거네. 일단은, 자, 뉴비짱이니까 원활한 우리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조금 사두고 시작해볼까? <laughs> 엄카로 지르냐고? 아, 제 카드로 긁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이, 그냥 1주년 특별상자. 오, 이런 거구나. 엄청 많이 준다. 아, 이 친구들의 3명 중에 1명이 나오는 걸까? 난 일단 마음에 드는 친구는 카나린? 그냥 일단 가볼게요. 사용. 개봉하기. 개봉한다. 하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인정 못해, 인정 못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한 30개만 구매를 할까요? <laughs> 10번만 깡 해보겠습니다. 핫! 다음 10부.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가 멋진 소환수가 되게 해주세요. 저 애들 밥도 잘 줄 수 있고요. 애들 병원도 제때제때 데려갈 수 있고 애들 산책도 가줄게요. 제발! 캐릭터만 안 나오는 이 느낌. 제발! 내 애들 이뻐해줄게요. 쓰담쓰담 해줄게요. 제발요! 아, 진짜 찐막으로, 진짜 찐막으로, 진짜 찐막으로. 나 못 믿어? 내 운 믿잖아, 그치? 님들 믿지? 간나이! 하이! 아, 어? <laughs> 떠긴 떴는데 3명 중에 왜 하필 이 친구? 아이, 뭐 실망을 해요. 아이, 저는 모든 소환수들을 진심으로 아끼며 사랑하고 있어요. 지금 제 닉네임을 보십시오. 닉네임에서부터 우러나오지 않습니까? 제 사랑이? 근데 거래소 방문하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거래소 방문. 잠깐만요. 여기가 이제 매물로 나온 소환수들이죠? 인간한테 잡혀가지고 매물로 올라와버린 <laughs> 다른 주인에게 가버려야 되는 거지, 이제. 아, 그럼 저도 아이들을 정말 진심으로 아끼니까 우리 화요 친구 제가 정말 사랑으로 키웠거든요. 아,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이 나서 약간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정말 사랑으로 보다듬었어요. <laughs> 아, 저희 화요 키워주실 분을 구합니다. 우리 화요 지금 목줄 채워놨고 이 친구 입마개도 잘해요. 키우실 분이 있다면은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언젠가 여유가 된다면 화요를 다시 찾아갈게요, 제가. 굿바이 화요.
왜 주인님이 안 오지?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는데.
화요야, 기다려 잘하지? 우리 화요 기다려.
100일 수련전 이미 갔네? 잘 바꿔갑니다. 아, 좀 애들이 잘 벌어온다잉. 야, 새로운 애 부화해. 이럴 때가 아니야. 뭐 쉴 때가 아니야. <laughs> 쉴 때가 아니야. 다비 갈래, 다비? 친구 한번 진화해볼까? 진화 예상하면 어떻게 돼? 애들이 어릴 땐 엄청 귀엽다가 무서워져. 얘 또 진화 가능한가? 어, 뭐야! <laughs> 아, 애들 점점 클수록 무서워져. 진화해봐. 오! 머리가 두 개가 생겨버렸네? 케르베로스가 됐는데? 이게 이런 형식인가봐. 여기 주위에 있었던 아까 그 쪼꼬미 친구들 있지? 걔네들 막 잡아가지고 진화시키면은 전설 등급까지 키울 수가 있나봐요. 응? 이건 뭐지? 입문 소환술사로 승급? 아래 승급 조건에 맞는 소환수를 선택하세요. 속성 B등급 이승, 타입 조건 없음. 소환수를 만들어야 되네? 이미 있지 않나 근데? 아, 되네요. Good. 야, 이거 뭐야! 승급이 왜 이래! 위 소환수를 제물로 바쳐 입문 소환술사 1로 승급합니다. 제물로 바친 소환수는 사라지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아, 이 친구는 이름이 뭔지도 모르는데. 미안하다! 달다! <laughs> 야, 이거 애들을 보내야 되네. 소환술사지만 가끔 없애기도 하는군요. <laughs> 제물로 바치기도 하네. 그강 못하다고요? 김치만 어쩔 수 없었는걸. 난 강해져야 하는걸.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요 테이밍마스터 소환수 키우기는 여기까지만 할까요? 요 게임 하실 분들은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에 제 전용 쿠폰 넣어드릴 거거든요. 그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듯. 다운로드 링크랑 제가 쿠폰 번호를 다 같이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의 요 테이밍마스터 소환수 키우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루비 친구는 저 멀리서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름 모를 그 제물이 된 그 친구는, 예. 일단 오늘 여기까지 끝! 감사합니다.